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의 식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보편적으로는 이제 주어지는 문제의 형태는 다양하긴 하지만요. 자, 일단은 a가 주어지는 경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a라는 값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꼭지점 플러스 꼭지점이 주어지는 경우에요. 꼭지점이 바로 p, q로 주어지는 경우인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식을 어떻게 세우냐면 a가 주어졌으니까 y는 a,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x-p의 제곱을 쓰고요. 뒤에 꼬랑지의 y좌표는 그대로 플러스 q를 붙여주면 된다 그랬죠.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 a 값을 구하면 되는데 a를 주는 경우는 다양합니다. 모양이 같다를 통해서 주는 경우도 있고요. 한 점을 통해서, 그 위에 있는 한 점을 통해서, 그래프 위에 한 점을 통해서 a의 값을 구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건 문제를 보면서 자세한 설명 바로 드려보도록 하지요. 자, 유형 분석 문제입니다. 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의 그래프와 모양이 같고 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바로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폭이 서로 같고 모양도 같다라는 것은 볼록의 형태도 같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까지는 변함이 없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꼭지점의 좌표가 4, 마이너스 5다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4, 마이너스 5가 나오려면요. 일단 이것의 제곱인데요. x 마이너스 어쩌고 저쩌고가 이렇게 4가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x 마이너스 4가 돼야 바로 0이 되게 하는 x의 값이 4가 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y의 좌표 마이너스 5는 그대로 뒤에 붙여주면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식이 y는 ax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할 때라고 했어요. 그냥 만족하는 a, p, q의 값을 우리가 정리해야겠는데 a는 얼마냐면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제곱 앞에 있는 숫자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a의 값이고요. 그 다음에 p에 해당하는 값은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p의 값이고요. Q라는 값은 이 부분을 얘기하겠죠. 요게 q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구하라는 것은 APQ에 해당하는 값이니까요. 마이너스 2분의 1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를 곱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APQ의 값은 마이너스 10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도전 문제입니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제곱의 그래프와 모양이 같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생겼냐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괄호의 제곱이고 꼬랑지가 뭔가 붙었다 이 말이죠. 괄호 안에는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올 수 있도록 써줘야 되니까 x 플러스 2라고 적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꼬랑지에는 플러스 3을 이렇게 붙여달라는 뜻이 되겠죠. 바로 요식인데요. 자, 이렇게 표준형으로 썼지만 보기는 전부 다 일반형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전개해 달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것을 전개해 보면 자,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1차항은 요 가운데 거 둘이 곱한 거에 2배, 바로 4x인데요. 4x의 반의 부호를 바꿔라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2x에 마이너스 2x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은 2의 제곱이 여기서 상수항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4잖아요. 4의 반이면 2고요. 2의 부호를 바꾸면 마이너스 2예요. 그 마이너스 2에다 플러스 3을 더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1이 붙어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옳은 보기는 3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쌍둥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4x제곱의 그래프와 모양이 같고 라고 했어요. 역시 요 a의 값은 변하지 않고 4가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4, 그 다음에 괄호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꼭지점의 x좌표가 5란 얘기는 x-5가 괄호 안에 있어야 되고요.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3이란 얘기는 꼬랑지에 이렇게 마이너스 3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이것이 바로 다음과 같은 요식이 된다고 할 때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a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요. 바로 요 값이 되겠습니다. 4. 그 다음에 p에 해당하는 값은 바로 요 부호까지를 쳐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플러스 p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되겠고요. Q의 값은 역시 이 부호까지 쳐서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APQ를 정할 수가 있겠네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APQ의 곱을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APQ는요. 4와 5와 3을 곱한 4, 5, 20의 3배, 바로 60에다가 부호는 플러스로 바뀌겠죠. 음수가 2개니까. 이렇게 해서 정답은 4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